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우엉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단순한 뿌리채소로만 생각한다면 오늘 이 글을 통해 새로운 시각을 가져가실 겁니다. 우엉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아 온 식재료인데요. 특히 한국에서는 반찬으로, 차로, 그리고 건강식품으로 다양하게 활용됩니다. 그렇다면 왜 우엉이 이렇게 주목받는 걸까요? 지금부터 우엉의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엉의 기원은 아시아와 유럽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학명은 Arctium lappa이며 국화과에 속하는 식물입니다. 우엉은 특히 중국, 일본, 한국 등 동아시아 지역에서 오랜 세월 동안 식재료와 약재로 활용되어 왔습니다. 일본에서는 고보고보로 불리며 요리 재료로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재배되고 있지만 우엉은 본래 유럽과 아시아의 온대 지역이 원산지입니다. 일부 기록에 따르면 우엉은 고대 그리스와 로마에서도 약초로 사용되었으며 중세 시기에는 유럽 전역에서 건강보조제로 널리 알려졌습니다. 현대에 들어와서도 우엉은 건강식품과 다양한 요리 재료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우엉에는 대단한 영양소들이 가득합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점에서 돋보이죠. 첫 번째, 혈당 관리. 우엉은 당질이 주성분인 알칼리성 식품으로 당질의 대부분은 이눌린이라는 성분 형태로 존재합니다. 천연 인슐린이라 불리는 이눌린은 당뇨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줍니다. 두 번째, 혈압 관리 및 심혈관계 질환 예방. 우엉은 혈당뿐만 아니라 혈압을 낮추고 우엉의 풍부한 칼륨은 이뇨작용을 촉진시켜 혈압을 안정시키며 혈행 흐름을 원활하게 유도하여 심혈관계 질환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암 예방. 우엉 뿌리를 자주 섭취하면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데 특히 여성분들이 주의해야 되는 유방암이나 자궁암 등 여성 호르몬과 관련된 암의 예방과 억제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으며 이는 우엉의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라 불리우는 리그난의 일종인 악티게닌, 아크티라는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변비 해소 및 정장 효과, 지방 감소. 우엉에 들어있는 이눌린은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해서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켜 장내 세균총을 안정시켜 장 건강을 돕습니다. 우엉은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자주 섭취하면 장 운동을 촉진하게 됩니다. 따라서 변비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며 배변 활동이 훨씬 원활하게 됩니다. 또한 개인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식이섬유는 장내 콜레스테롤과 지방이 간으로 재흡수되는 것을 억제하여 몸 밖으로 배출시킵니다. 따라서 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노화 방지, 항산화. 우엉에는 퀘르세틴과 같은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액순환도 개선시키므로 피부의 노화 방지를 겨울철 피부 트러블 완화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우엉에는 사포닌, 식물이 가지고 있는 폴리페놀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염증을 줄이고 우리 몸이 산화되고 노화되는 것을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빈혈 개선. 우엉에는 철분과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철분은 적혈구 생성에 필수적인 미네랄이며 비타민씨는 철분 흡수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여 빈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우엉을 먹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는 경험 혹시 해보셨나요? 이는 우엉 속 영양소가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몸도 마음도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좋은 효과가 많은 우엉이지만 부작용도 있습니다. 우엉은 안전하게 섭취 가능한 식재료이지만 과다 섭취할 경우 식이섬유로 인해 복통, 설사 등의 소화장애를 겪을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에게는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는데 발진, 호흡곤란 등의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가까운 의료기관에 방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혈압이 낮은 분들은 섭취량에 주의해야 합니다. 우엉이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엉은 단순한 뿌리채소를 넘어 우리의 건강과 식탁에 새로운 가치를 더해주는 존재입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몸과 마음 모두의 긍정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오늘부터 우엉을 더 가까이 두고 그 매력을 직접 체험해보세요. 준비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